공식 서버예요. 여기 그냥 준수하다. 나무도 있고. 잘 졌다. 어머머! 저 NPC. 깜짝이야. 와, 난 침낭도 없다. 아, 옥수수 얻었다, 옥수수. 먹고 나면 씨앗이 생김. 그럼 이 씨앗을 이렇게 심으면 돼요. 그럼 옥수수를 또 주죠. 풍차 같은 게 있어. 풍차? 없다. 우와! 얻었어. 뭔 소리야? 사람이다. 사람이에요. 근데 나는 그냥 무슨 레이저 줄인가 해서. Hi. I'm newbie, newbie.
Newbie?
Newbie, newbie.
Newbie. 오케이, bye.
한국 사람이에요.
오케이, bye.
한국 사람이.
아, 한국 사람이에요?
네, 그냥 잠깐 들어와 봤어요.
오케이, 한번
구경하려고요. <laughs> 이 새끼 무서워 죽겠네.
아, 오케이, 확인.
야, 나 아파서 죽겠다.
Bye bye bye.
살려준다. 좀 무서운 놈.
한국인이어서 살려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저 혹시 초코바 감사합니다. 이거 가지세요. 저 필요 없어요. 붕대다, 붕대.
가져가세요.
감사합니다. 붕대. 붕대 이렇게 감을 수 있어요. 바로 쏘. 저거 진짜 양호하게 안 쏜 거임. 원래 바로 쏴요. 내 발음이 그렇게 현지인 같았나? 아침이 되길 기다려보아요. Hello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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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들 없네. 아, 아파, 아파. <laughs> <laughs> 나 이런 짓 진짜 처음 해보는데. 와, 여기 최소 5명은 살겠다. 저기 보세요. 저 꼭대기 저렇게 해놨잖아요. 저기서 밑에 애들 지네 집 칠 때 쬐려고 저렇게 줘야 돼. 속도도 엄청 빠르. 웅박이 그 무술 엄청 그거 아니에요? 딴 데 가면 막 버섯도 없고 막 그래가지고 굶어 죽는데. 요렇게 하면 15개씩 준다. 파밍하는 소리 또 애들이 막 다 들어가지고.
나 이 집 지을 때 이 소리가 좋아. 문. 문, 문. 돌 이게 다야. <laughs> 돌이 이게 끝이야. 세상에. 돌이 이래서 중요합니다. 여기 서버 여왕 먹기 발판이 되고 있어. 공 서브는 혼자 먹기 힘들죠. 그냥 이게 남의 집털 정도의 수준까지는 하겠지만 일단 저는 그거라도 못하고. 건축 박스, 이게 건축 박스거든요. 도구 앞. 배치하면 50m 이내에 자신의 사유지를 지정하고 그 안에서 건축을 못해요. 그래, 그거 깔아놔요. 웬 금속.
문제는 그게 아니고 빨리빨리. 아, 권한 이게 만들어. 요렇게라도 만들고 부서져요. 택도 없음. 여기 얘네 건가 보다. <laughs> 엄청 많다.
딱이다. 이놈 보소. 이게 감히 돌. 이게 말이야. 기다려. 딱 기다려. 닭대가리야. <laughs> 아, 아, 아! 나 때렸어. 나 돌 잃어버리면 안 돼. 미안하다. 갈게. 저 멀리 난다. 왜 이거 원래 방위 표시 있는데 내가 옵션에서 꺼놨나? 구경 가자. 모닥불. 엄청 소리 크죠? 어디지? 어머. 아, 저거다, 저거다! Don't shoot! Don't shoot! 이 새끼들이. Don't shoot! Just see, see, just see. 호박 헬멧 가져갔어. Help me! Newbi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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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ewbie! Just see! Hey! 다시 태어나. 랜덤으로 <laughs> 다시 태어나. 자, 이번에는 어디야? 제발 내가 아, 겨우 여기야? 여기는 빈집이 많네. 아이고, 여기 러른이 집이다, 러른이 집. 처음에 시작하면 대부분 이따위로 짓거든요. <laughs> 아이고, 귀엽게도 지어놨네. 지붕 저 맞추기 힘들어하고 저렇게 짓거든. <laughs> 야, 너 맥도날드. 아, 저는 <laughs> 7시까지 하는 거야? 모르겠어요. 치킨? I love chicken. No, don't shoot, don't shoot, don't shoot! <gasps> 돌고 맥도날드. 저거 간판에 꾸밀 수 있어요. 얘네 되게 어린이다. 너무 귀엽다. 귀엽게 놀고 있네. 너무 잘 그렸네. 이런 애들 털리거든요. 창문으로 뛰어넘어갈 수 있는데 이거 원래. 집을 어떻게 이렇게 지어놨어? 아무것도 없어. 창문에 잘하면 들어가지는데. <laughs> 귀여워. 아, 귀여워. 빠빠빠빠빠빠빠. 아씨, 아파. 뭔 소리야? 헤이! 총 들고 다녀, 저거. 헤이, 헤이. 아! 아, 이거 찔렸어, 이거. 아, 아파. <gasps> 이런 미친. <laughs> 이런 미친. 이런 미친. 저거 등에 석궁 달고 다니.